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루케시오 신부입니다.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이 지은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아버지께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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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이 지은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아버지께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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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이 지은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아버지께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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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이 지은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아버지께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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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이 지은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아버지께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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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오 저희를 위한 자비의 샘이신 예수 성심에서 세차게 흘러나온 피와 물이시여, 저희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도 기도 함께 해주신 많은 루케시오 패밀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상 공유를 통해 새로 만나게 될 수많은 루케시오 패밀리들을 고대하며 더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기도와 영성 그리고 성경 등 기타 필요한 영적인 콘텐츠들을 함께 나누며 주님을 알아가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